여러분들 좀 큐티에 도움이 어, 되는 그런 어, 이 열왕기상에 대한 개요를 어, 이 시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제가 준비한 스크린 어, 보면서 어, 길지 않게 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우리가 구약 성경 뭐 성경 통독 많이 하시곤 있겠지만 그 성경 통독하는 분들이 이제 창세기부터 막 읽잖아요. 레위기, 뭐 신명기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워해요. 그래서 고비를 아 이제 참 넘겼다 하다가 다시 만나게 되는 어려운 성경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왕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쭉 나오는 것이죠. 어, 초대왕 사울, 그다음에 다윗, 솔로몬 이러면서 이 열왕기상 또 역대하 이런 곳에서 여러 왕들의 이름들이 쭉 등장하면서 우리 많은 분들이 너무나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어, 이 왕, 저 왕, 막 왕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굉장히 어려워하긴 하지만 어, 이, 이런 왕들의 이야기, 역사의 이야기가 바로 열왕기상 또 열왕기하 또 역대하의 이야기가 어, 우리가 그 왕들에 관한 역사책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clears throat> 역사를 기록한 책이 여섯 권, 그러니까 뭐 크게 말하면 세 권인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아마 성, 교회를 좀 다니시는 분들은 어, 제가 지금 띄워놓은 이 그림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처음에 왕이 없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왕을 달라 그렇게 하나님께 호소하고 애원해서 인간들 중에 왕을 세운 최초의 왕이 사울이었죠. 그런 내용이 사무엘상 구 장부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윗이 뒤를 이어서 왕이 되는데 그것이 바로 사무엘하의 이야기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번 달 보고 있는 이 왕, 이 열왕기상, 아, 열왕기상의 내용이 바로 이어지는 솔로몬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런데 참 재미난 것은요, 사울 왕, 다윗 왕, 솔로몬 왕이 각각 사십 년씩 이스라엘을 통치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 재미있게 이 왕국의 이야기를 우리가 열왕기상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솔로몬까지의 이야기는 분열되기 이전까지의 왕국이에요. 보통 우리는 이걸 통일 왕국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더 이어가, 이어가겠지만 사울, 다윗, 솔로몬까지는 어, 남과 북이 나눠져 있지 않은 통일 왕국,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그런 어, 성경의 이야기죠. 성경 어, 전체 이 육십육 권 가운데 육 퍼센트 정도가 솔로몬이 기록했거나 또 솔로몬에 관한 내용으로 기록, 채워져 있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는데 어, 이 솔로몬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지금 열왕기상에 관한 이야기죠. 어, 다윗의 뒤를 이은 솔로몬 그 왕, 여러분 열왕기상을 이미 읽어보신 분 있겠지만 참 신실하고 천일 동안 하나님께 어, 제사드리고 기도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고 그런 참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실한 왕이었는데, 알다시피 우리는 어, 후반부의 내용을 알죠. 후궁들이 들여온 여러 이방신들을 섬기는 그런 솔로몬의 모습으로 이제 어, 타락하는, 전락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해요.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렇게 기록을 하죠. 이 돌아서게 하였더라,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솔로몬이었지만 이방 여인들, 후궁이 칠백, 첩이 삼백 명, 거의 천 명이나 되는 그 여인들, 그리고 그 여인들이 섬기고 있던 그 이방신들을 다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솔로몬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열왕기상 육 장까지만 해도 성전을 건축하고 다윗의 그 뜻을 잘 잇는 솔로몬의 모습이었는데요. 칠 장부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솔로몬 그 마음 가운데 숨겨져 있는 어, 세상에 대한 권력, 야망, 욕심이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게 돼요. 그것이 바로 대표적으로 성전을 짓고 나서는 이제 왕궁을 짓는데, 왕궁을 짓는데요. 자신의 왕궁뿐만 아니라 바로의 딸, 어, 자신의 아내, 뭐, 뭐 왕비 이런 말 아닙니다. 어, 바로의 딸을 위한 어, 왕궁을 짓는다. 그것도 솔로몬의 왕궁과 같은 선상에서 동격으로 그렇게 어, 대우할 정도로 이 바로의 딸이란 얘기는 결국은 애굽을 등에 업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암시할 수 있겠죠. 그런 열왕기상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이 이제 다윗의 뒤를 이은 솔로몬 왕 성전을 짓고 이제 나라를 통치하고 지배하고 그리고 결국 그의 노년에 타락하는 그 모습까지가 열왕기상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열왕기상 십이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내용은요, 솔로몬이 죽고 그 다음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해서 왕이 됩니다. 아무래도 성전을 지을 때 우리가 성경을 좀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백향목으로 짓고 성전에 온갖 화려한 금으로 막 치장하고 또 성전뿐만 아니라 그 솔로몬의 왕궁, 또 바로의 딸을 위한 왕궁, 여러 그 비용과 노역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북쪽에 거주하던 열 지파가 너무나 힘들다. 성전 짓는데 너무나 많이 힘들었으니 좀 세금을 좀 감면해 달라. 이렇게 솔로몬 다음에 르호보암 왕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 르호보암이요, 아버지 솔로몬 때 함께했던 그 원로들, 그들은 원로들은 아, 소, 세금을 좀 줄여야 된다라고 했지만 이 르호보암은 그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의 측근들, 젊은이들, 자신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이야기가 가장 결정적인 것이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조금 의아스럽습니다. 솔로몬 때 아버지가 그렇게 성전을 짓고 많은 세금을 걷어들였으면 이 르호보암은 조금 그런 것을 알면은 좀 세금을 줄여주고 좀 편의를 봐줄 만도 한데 그런 원로들의 그 충언을 들을 만한데 이 르호보암은 오히려 전갈 채찍으로 징계할 것이다. 그렇게 어, 정말 더욱더 허리를 어, 동여매는 그런 어, 정말 세금을 더 많이 걷어들이는 그런 정책을 펼치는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참지 못해서 결국은 열 지파가, 열두 지파인데 그 중에 열 지파가 이 왕국 가운데 통일왕국이었는데 분리를 하는 것이요. 그 반기를 들고 반역을 하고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서 또 다른 나라를 세웁니다. 거기까지 내용이 열왕기상 십이 장까지 내용인데요. 북쪽으로 나눠져서 올라간 그 무리를 북이스라엘 이렇게 부르고요. 남유다, 왜냐하면 유다 백성들하고 베냐민 지파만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남유다 지파 그렇게 부릅니다. 아니면 남왕국 이렇게. 그렇게 북쪽은 그 반기를 들었던 앞장섰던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게 되고 또 남겨져 있던 그 솔로몬의 왕 르호보암은 남유다, 남왕국의 왕이 되어서 마치 우리 대한민국이 육이오 전쟁 이후에 삼팔선으로 나라가 갈렸듯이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비씨 구백삼십 년경에 분열되게 됩니다. 제가 여기 잠깐 사진 그림을 하나 놨는데요. 사무엘상, 사무엘하까지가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고 역대상이 다윗의 이야기. 우리가 성경책을 읽을 때 막 열왕기 상하, 사무엘 상하 막 헷갈리잖아요. 근데 이런 표를 머릿속에 딱 그려놓고 있으면 성경을 읽어도 그렇게 크게 헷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사무엘 상하는 사울과 다윗, 그리고 역대상은 다윗의 이야기. 솔로몬은 열왕기상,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그 분열에 관한 이야기를 담겨져 있는 것이 역대하입니다. 제가 여기 써 있지만 열왕기 역대하는요, 열왕기 상하에 대한 주석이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열왕기 상하라는 것이 왕들의 이야기거든요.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어, 왕, 또 남유다에 있었던 그 왕들의 이야기가 쭉 열왕기 상하에 펼쳐지는데, 그것에 대한 더 많은 자세한 이야기, 주석을 어, 생각한다면 그것이 바로 역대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이 그림을 머릿속에 놓고 성경을 본다면 조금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북이스라엘로 올라갔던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이제 새로운 왕이 됐잖아요. 이 여로보암이 어, 새로운 정책을 펼치는데요. 아, 이게 너무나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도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던 것 같아요. 비록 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눠져 있었지만 북 초창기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앙이 강했기 때문에 나라가 위아래로 나뉘어졌지만 북이스라엘에 있는 백성들이 자꾸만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 북이스라엘 왕으로서는 이거 정말 보고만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유다까지 갈 필요 없다. 우리가 여기다가 어, 신전을 만들면 된다. 그래서 베델이란 곳과 단이란 곳에 안타깝게도 금송아지를 두는 것입니다. 이 여로보암이 왕이 여기서부터 잘못된 것이겠죠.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두고 하나님께 굳이 예배할 필요 없다. 우리는 여기서 베델과 단에서 금송아지에게 절하면 된다. 그런 정책을 펼치면서 남과 북이 점점 분열의 골이 깊어집니다. 그런 열왕기상 후반부의 내용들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계속되는 갈등, 전쟁에 관한 이야기가 이어지는 것이죠. 어, 북왕국에는요, 그 여로보암 이후로 왕들의 쭉 이어지게 되는데 열아홉 명의 왕들이 쭉 계속 이어져요. 근데 성경을 좀 깊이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북이스라엘을 통치했던 그 열아홉 명의 그 모든 왕들은 모두가 다 악한 행동을 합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세계 곳곳에 뿔뿔이 흩어져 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나마 남유다는 르호보암은 조금 더 나았던 것 같아요. 남왕국은 스무 명의 왕들이 그 뒤를 계속 이어서 갔지만 잘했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나마 그래도 선한 왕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했던 왕은 여덟 명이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악을 행했던 왕은 열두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어, 짧게는 몇 달 통치하는 왕도 있었고 몇 년을 통치하는 왕도 있었고 그런 이야기들에 쭉 펼쳐지는 것이 열왕기 상하 역대하의 이야기예요.
하지만 남유다도 우리가 알다시피 결국 어떻게 됩니까? 조금 선한 왕이 있어서 조금 더 역사가 길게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결국은 어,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죠. 이렇게 어, 솔로몬 때까지는 그 열왕기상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의 솔로몬까지는 잘 됐던 것 같은데, 이 솔로몬의 그 이방 아내들을 맞이하면서 우상을 숭배하던 그 악의 쓴 뿌리가 남아져 있었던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 아들 때부터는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어, 나눠지게 되고 결국은 끊임없는, 끊임없는 갈등, 어, 분열의 연속으로 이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그렇게 이어졌던 것이 어, 이스라엘의 역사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결국 분열 왕국의 최후가 어떻게 될까요? 북이스라엘, 결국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고, 결국은 앗수르의 그 정책이 뭡니까? 우상 숭배하는 이방인들과 결혼시키면서 세계 곳곳에 흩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때 나왔던 언어가, 용어가 사마리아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신약 시대에 그 예수님 시대 가운데 사마리아인을 굉장히 어, 정말 어, 뭐랄까 표현이 그렇죠. 어, 뭐 이렇게 뭐 취급하잖아요. <laughs> 어, 그런 정도로 세계 곳곳에 뿔뿔이 흩어져 버렸던 북이스라엘의 백성들. 그런 내용들 열왕기와 역대기에는 그런 왕들의 통치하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어떤 하나님의 질책, 또 어떤 보상, 그런 내용들이 열왕기와 역대기에 쭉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말씀드렸습니다만 남유다 역시 바벨론에 의해서 어, 멸망당하고 끌려가게 되죠. 이러한 분열 시기에 관해서는 열왕기상이 어, 끝까지 이십이 장까지 나와 있고 역대기하, 역대하에 이어서 어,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이번 달 열왕기상을 넘어서 열왕기하 이게 쭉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우리가 오늘 통해서 기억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한다면 조금 가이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좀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분열 왕국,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서 끊임없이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통일 왕국까지는 그나마 솔로몬 때까지는 그래도 하나님께 제사하고 신앙인들로서 잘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북이스라엘 한 명도 선한 왕이 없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남유다도 뭐 그렇게 잘한 것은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삶 가운데요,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았어요. 끊임없이 그때마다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어, 때로는 싫은 소리도 하고요, 질책도 하고요, 호통도 치고요. 그렇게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촉구했는데 그렇지 못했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죠.
분열왕국 시기만 생각할 때, 남왕국, 남유다, 북이스라엘만 생각할 때 그 당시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많은 선지자들이 다 기록을 남긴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기록을 남긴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선지자들이 바로 오바디아, 요나, 아모스, 호세아, 요엘, 미가, 이사야입니다. 우리가 성경책의 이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북이스라엘, 남유다, 분열 왕국, 그러니까 분열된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예언했던 그 예언자들, 선지자들, 그들이 남겼던 그 예언서들, 오바댜, 요나, 아모스, 호세아, 요엘, 미가, 이사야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성경책을 읽을 때, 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예언자들이 바로 이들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열왕기 상하 역대하를 읽을 때 이 예언서들, 선지자들이 썼던 이 예언서들을 같이 읽으면 어, 도움이 되겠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